오십육 개 민족으로 구성된 중국에는 크게 이슬람교를 믿는 두 개의 민족이 있습니다. 하나는 신장자치구에 있는 위구르족이고 다른 하나는 회족입니다. 중국의 소수민족 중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회족은 위구르족이 중국 정부의 강력한 감시를 받으며 갈등을 이어가는 것과는 달리 한족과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한족과 동화되어 중국 전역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현재 중국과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러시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등의 백삼십 개 국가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회족은 중동 페르시아와 아랍에서 이주한 상인의 후손입니다. 이들이 회족으로 불리게 된 것은 중국과의 무역에 종사했던 이들이 날씨가 추운 겨울이 되면 따뜻한 중동으로 돌아갔다가 날씨가 풀리면 중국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돌아올 회를 붙여 회족이라고 불리게 되었다는 유래가 있습니다. 회족이라는 개념에는 이슬람을 믿는 한족과 중세 이후 중국에 정착하여 중국인이 된 무슬림의 후예라는 개념을 포괄하고 있습니다. 조상은 무슬림이지만 후손들이 이슬람을 믿지 않고 완전히 중국인이 된 경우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회족들이 주로 거주하고 있는 곳은 중국 서부 내륙 지역인 닝샤 회족 자치구입니다. 중국 내 다섯 개 소수민족 자치구 중의 하나로 전체 면적은 육만 육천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북쪽으로 몽골족이 주로 거주하는 내몽골 자치구와 접해 있고 동서로는 만리장성이 가로지르며 남북으로는 황하가 흐릅니다. 이는 유대인과 중국 이슬람 상인들이 무역을 하고 정보를 나누던 실크로드에 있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농업과 상업이 발달해 하늘 아래 황허의 부는 닝샤에 있다 라고 하기도 합니다. 전체 회족 인구 천오십팔만 명 가운데 닝샤 자치구에 살고 있는 회족은 백팔십육만 명으로 자치구 전체 인구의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회족은 깐수성과 섬서성, 허난성 일대에 많이 거주하고 있었으나 청나라 말 회민발란 이후 회족 상당수가 죽거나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여 현재는 중국 각지에 골고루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회족이 중국에 처음 들어온 것은 중국이 가장 번성했던 칠 세기 당나라 때로 페르시아와 아라비아 상인들이 해로를 통해 광저우, 천저우, 장안, 카이펑, 정저우 등 해안 지역과 주요 도시 지역에 정착하였습니다. 이들은 상업 활동을 통해 부를 쌓고 독립적인 자치를 누리면서 이슬람교를 중국에 전하였는데 이들이 바로 회족의 선민들입니다. 이때 이슬람 상인들의 비단 수출이 당나라의 부를 가져다 주었고 아랍인을 통해서 중국 제지기술이 중동과 유럽에 전달되었습니다.
팔 세기에는 페르시아와 아라비아뿐만 아니라 중앙아시아에서 급속한 이슬람화가 진행이 됩니다. 따라서 중국인들은 이들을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으로 회회라고 불렀습니다. 회회의 중국 정착이 순조롭지만은 않았습니다. 팔백칠십구 년 반란을 일으킨 황소는 이슬람교도를 학살하였고 당 조정도 이슬람교를 믿고 단결력이 강한 회회를 경계하여 그들이 지은 모스크 청진사는 한족들에게 끊임없이 파괴되기도 했습니다. 회회가 중국에서 다시 두각을 나타낸 것은 십삼 세기 원나라 때입니다. 쿠빌라이 칸은 남송을 정복하고 몽골 제국인 유라시아 대륙 전체를 지배합니다. 원대의 몽골인이 한족을 지배하기 위하여 중앙아시아 출신의 무슬림과 여러 종족을 대규모로 중국에 이주시켰는데 이들을 색목인이라고 불렀고 이때 회회는 장인, 상인, 학자, 관리, 교직원 등 몽골인 다음으로 지위가 높아 이슬람의 전성시대를 열게 됩니다. 이때 회회는 한족보다 높은 신분으로 중국 각지에 살면서 한족, 위구르족, 몽골족 등과 함께 융화되어 오늘날의 회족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대 말부터 조정은 새로이 유입된 회회를 닝샤로 이주시킵니다. 이들은 닝샤 곳곳에 둔전을 개척하여 집단 촌락을 형성하였고 이로 인해 닝샤는 회족의 고향이 되었습니다. 명나라 때에는 회족의 지위는 떨어졌으나 한족과의 결혼을 장려하였습니다. 청나라 때 와서 청조는 종교적 색채가 깊은 회회를 대신하여 회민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청나라 때에는 반이슬람 정책이 실시가 되면서 박해를 당하다가 이에 반발하여 천팔백육십이 년 회민 반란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뚱간 반란, 뚱간혁명이라고 하는데 천팔백칠십칠 년 주오쭝 당에 의해 진압이 되었고 천이백만 이상의 무슬림들이 살해당하거나 주변국으로 이주하였습니다. 이때 섬서성에 있던 칠팔십만 명의 무슬림 공동체가 이삼만 명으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중화인민공화국이 창건이 된 후 닝샤 회족 자치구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현재에 와서는 하나의 자치구, 두 개의 자치주, 열한 개의 민족자치현이 설립되어 있고 전국적으로 백사십 개의 회족 자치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회족은 한족과 혼혈의 역사가 오래되어 장기간의 혼혈과 통혼으로 중국 문화에 많이 동화되었기 때문에 외모상으로 한족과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종교와 관련된 용어를 제외한다면 평상시에는 중국어를 사용하고 도시에 살고 있는 회족 상당수는 무슬림 복장을 입지 않는다고 합니다.
심지어 회족 가운데는 이슬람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이슬람 규율에는 음주를 금하고 있지만 회족들 중에 술도 곧잘 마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이슬람들과 마찬가지로 돼지고기를 꺼려하면서 양고기를 즐겨 먹습니다. 그래서 회족인지를 알려면 후커우를 통해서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회민이 살고 있는 지역에 가보면 그들만의 특별한 음식 문화를 볼 수가 있는데 회족은 회민, 청진이라는 간판을 걸어 식당이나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회족의 동화에 보답하는 차원에서 이들에게 제한된 범위이긴 하지만 이슬람 율법인 샤리아를 시행할 수 있도록 자치권을 부여하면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회족은 고위직에도 상당히 많이 진출해 있으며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어 성공한 민족이라고 합니다. 특히 최근 회족이 중국에서 주목받는 것은 중국이 육해상 실크로드 경제권을 형성하고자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일대일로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중국의 콜럼버스로 불리며 집중 조명하고 있는 명나라 시대 환관 정화가 바로 회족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회족의 성씨는 예언자 무하마드 이름에서 따온 마씨 성이 많습니다. 원래 정화의 성씨는 마씨였는데 일곱 차례에 걸쳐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넘나드는 대항해에 대한 공을 인정받아 황제가 정씨성을 하사하였습니다. 이같이 회족은 자신만의 역할을 찾아내면서 존재감을 이어갔는데 현재에는 중국 내 할랄 식품 생산을 장악하는 한편 중국 국영기업과 중앙아시아 또는 걸프 지역 기업 간의 중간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 내 최대 아랍어 학교는 회족이 설립하고 재정 지원을 하고 있고 졸업생 상당수는 통역사로 활약하고 있다고 합니다.